묵직한 게 한 마리 달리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뭐지 이게? 오, 괜찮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보십시오. 예, 아, 이 정도 사이즈만 들고 올라와도 상당히, 예, 뭐 괜찮. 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피싱킹 티비입니다. 예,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 오늘도 요리 세린호를 타고 요 열기, 예, 갈치, 어, 오징어까지 노려보고, 예, 나와 봤습니다. 예, 앞번에 왔을 때 그렇게 많이 잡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상당히 재미난 낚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, 예, 날씨도 좋고 지금 상당히 푸근한 편입니다. 그래서 뭐 나는 낚시가 재미나지 않을까, 예, 생각하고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타신 조사님들은 약 한 열두 분 정도, 예, 되신다 그러는데 보니까 낚싯대는 다 밖에 있습니다. <laughs> 일단 오늘 요 뭐 전문가 분들이 몇 분 계시다 하니까 나중에, 예, 요 잡아 올리는 영상 같이 또 찍어서, 예, 재미나게, 예, 촬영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세린호 실내 선실입니다. 예, 보시면은 지하에 요 이 층으로 위에도 누울 수 있고, 예, 밑에도 지하 선실에 누울 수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오면은, 어, 지하에 쪽에, 예, 밑에 쪽에 가면은 전기 장판은 일 인 한 개씩, 예, 깔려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. 예, 보십시오. 이렇게 일 인, 예, 한 개 요 전기 장판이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. 예, 잠자리는 상당히 편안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아, 여기, 예, 첫 포인트에 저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, 예, 앞에 계신 조사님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. 아, 대라면 꾹꾹꾹꾹꾹 칩니다. 아, 열, 열기가 아닌 건데. 어, 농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예, 아이고, 예, 한번 보여주십시오. 이쪽에. 예, 들어가지고 한번 보여주십시오. 잡아주십시오. 예. 어, 좋습니다. 사이즈 준수한 농어 한 마리, 예, 올라왔습니다. 아, 농어가 몸에 상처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사이즈는 상당히 준수한 농어입니다.
오, 또 너무 씨알 더 좋다. 보십시오. 아이고, 저를 건너뛰고 요 뒤쪽에서, 예, 또 요 농어가 보십시오. 아, 이거는 더 큽니다. 지금 제발 약 한 육십, 칠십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나올 것 같은 농어입니다. 아, 좋습니다. 예, 저 멀리 대마도가, 예, 보입니다. 예, 아이고, 오랜만에 입질 한번 돌아왔습니다. 아이가, 예, 보십시오. 사이즈는 뭐 그리 크지 않습니다. 한 이십 센티미터 가량 되는 거. 예, 열기 한 마리 했습니다. 예, 아이, 보십시오. 네 마리. 예, 이야, 좋습니다. 열기 낚시를 하다가 뭐 별 입질이 없어서 이제 갈치로, 예, 왔습니다. 예, 한 사오십 분 뭐 이상 이동한 것 같은데, 그냥 벌써 어두워졌습니다. 지금 어, 선장님 말로는 지금 이 물이 안 간답니다. 물이 안 가서 일단 풍을 안 놓고 이렇게 갈치를 한번 해보자고 합니다. 일단은 미끼를 정성껏 끼워 가지고, 음, 와, 열기는 못 잡아도 갈치는 한 마리 잡아 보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예, 아, 오늘 바다 상황은 상당히 좋습니다. 예, 보니까 뭐 파도도 없이 저수지 낚시하는 느낌이 듭니다. 너무 이렇게 잔잔하면은 갈치도 안 될 수가 있긴 있는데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첫 캐스팅, 예, 했습니다. 음, 갈치 낚시를 하다가 또 갈치를 뭐 오징어가 치고 올라온다든가 하면은, 예, 옆에 전에처럼 오모리기구를 하나 해가지고 오징어 삼봉 하나 넣어서 오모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갈치가 좀 굵직굵직한 갈치가 좀 나와야 될 텐데, 이번에는 씨알이 조금 짠 갈치가 많이 없습니다. 아, 입질 옵니다. 갈치 입질 옵니다. 지금. 예. 지금 첫 시울 들어갔는데, 예, 바닥에서 십 미터 띄우고 하는데 지금 큰 입질은 아니라도, 예, 쭉쭉 당긴 입질이, 예, 들어오고 있습니다. 계속 입질이 잘 들어오면은, 예, 두불 채비를 해가지고 치고받고, 예, 해서 어느 정도 조황이 좀 나올 수 있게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저녁입니다. 예, 맛있게 먹고 힘내서, 예, 갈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갈치 철수 넣었는데 입질은, 예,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, 예, 밥 먹고 한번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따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이제 힘내서 낚시 해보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저녁 다 먹었고 이제 채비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, 또 오징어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또 이, 보니까 이렇게 또 회를 쳐놨습니다. 아, 다섯 개째 지금 미끼는 다 건드렸습니다. 다 잘라 먹었는데 지금 물이 안 가서 그런지 입질은 좀 많이 약합니다. 예, 지금 어, 삼봉 오무리 리그로, 예, 수심 육십 미터 해놨는데 내려차마자 입질이 와가지고 한 마리 벗겨지고 또 입질이, 예, 들어오고 있습니다. 어, 왔어. 예, 아, 오징어 한 마리 잡기 힘듭니다. 오징어. 야, 풍줄이 붙어가지고 지금 낚싯대 앞에까지 지금 줄이 와 있습니다. 이, 예, 보시면은 오징어가 사이즈는 예, 그리 크지 않습니다. 예, 사이즈는 요 뽐으로 한 뼘 조금, 조금 넘게 나오는, 예, 그런 사이즈입니다. 예, 아, 오징어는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. 요, 어, 제 옆쪽에 일 번에 하시는 조사님께서는 삼십 미터에서 잡으셨다고 그러는데, 저는 지금 약 오십, 오십오 미터 권에서 지금 잡았습니다. 조금 더 오늘 오징어라도 뭐 많이 나오면 오징어라도 많이 잡고, 아, 옆에 조사님 또, 또 히트했습니다. 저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징어, 아이고, 두 마리 잡았습니다. 갈치는 영 풀치입니다. 지금 또 입질 왔는데 갈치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물이 안 가서 그런지, 예, 풀치 입질만 있습니다, 지금. 야, 이 보십시오. 오징어가 막 갈치 머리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야, 예, 아, 오늘 오무리에서, 예, 오징어 입질이, 예, 들어오기는 잘 들어옵니다. 그런데 올라오다가 빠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예, 씨알이 짧아서 그런, 지금도 지금 입질 오는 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입질 오는데, 예, 오면서 이게 빠집니다. 지금, 지금 한 바지 물은 것 같습니다. 아, 옆에 걸렸나? 예, 갈치는 완전히 풀치입니다. 예, 오징어도 큰 씨알은 아닌데, 예, 지금 이제 오징어 세 마리, 열기 한 마리 이렇게 잡아놨습니다. 일단 갈치 채비를 싹 걷고, 요 삼봉 애기를, 예, 갈치 바늘에 열 개 이렇게 달아가지고 갈치대로 한번 박아놔 보겠습니다.
예, 아, 포인트 옮기고, 예, 철시를 던졌는데 한 마리 물은 줄 알았습니다. 보니까 물은 게 아니고, 예, 옆에 줄하고 걸렸습니다. 지금도 어, 두 번째 지금 던졌는데 이 내려가면서, 예, 씌우는 게 있는데 아마 이 또 오징어가 위에서 건드린 것 같습니다.
이거 삼십, 사십에 사십, 저 오징어 같은데. 어군에, 어군에 오는 게.
예, 아이고, 역시나 풀치, 풀치입니다, 풀치. 예, 아, 비가 한 방울씩 늘어지고 있습니다.
갈치 삼십 미터 띄우세요. 오징어 사십 미터 있습니다, 지금.
오뎅, 오뎅탕 또 한 그릇 먹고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바닥에서 지금 예, 삼십 미터 정도 뛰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입질은 들어오는데 큰 입질이 아니고, 예, 거진 풀치인 것 같습니다. 예, 일단 올려 가지고 또 몇 마리나 물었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또 어디 걸렸나? 와, 그나마 약 이 점 오 지 좀 넘어가는 사이즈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뭐가 걸려가 있는데, 아, 좀 채비 그렇네. 묵직한 게 한 마리 달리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뭐지 이게? 오, 괜찮은 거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보십시오. 예, 한 삼 지 조금 넘어가는 거. 아, 옆에 사장님도 요 씨알 준수한 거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예, 약 삼 지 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사이즈 약 한 저 정도 되는 게 두세 마리씩 정도는 올라와 줘야 되는데, 이제 물돌이 아마 해서 이제 들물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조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사이즈가 그래도 그나마 중산 사이즈 한 마리 올라왔으니까. 예. 예, 오징어 요 오물이 박아놓은 것도 입질은 한 번씩 들어오는데, 입질이 오징어 입질은 오늘 엄청 얇습니다. 올라오다가도 빠져버리고 잡은 것보다 빠진 게 더 많은 것 같습니다.
아, 예, 그래도 요번 한 시월에 어, 사이즈 뭐 준수한 거 한 마리 하고, 뭐 풀치 뭐 두 마리 하고, 뭐 약 삼 지 가까이 되는 거 한 마리, 총 네 마리 나왔습니다. 네 마리. 뭐 한 시월에 이 정도씩만 나와도, 예, 보십시오. 한 시월에 이 정도씩만 나와도 뭐 상당히, 예, 낚시할 만합니다. 낚시가 재밌는 낚시가 되는데, 아, 일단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아, 갈치 때 입질이 멋지게 들어와서 요 카메라를 갖다 대니까, 야, 카메라를 아는 것 같습니다. 이 벌써 입질은 지금, 예, 계속, 아, 이 보십시오. 예, 꾹꾹꾹꾹 때려 박습니다. 제가 쓰는 요 낚싯대하고 오늘 릴은, 예, 낚시, 낚싯대는 하백도 쓰리, 예, 쓰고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릴은 포스마스터 사천 번, 예, 릴을 쓰고 있습니다. 합사줄은 지금 십 호 합사줄을, 예, 감아서 지금 십 단 채비 단차 이 미터, 예, 그렇게 해가지고 바닥에서 지금 삼십 미터 뛰어서, 예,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입질이, 예, 계속 이런 식으로 보고 잘 들어오면은, 예, 두벌 채비를 해가지고 마리, 마리수를 조금 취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또 씨알 괜찮은 녀석이 물었는지, 예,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예, 대는 뭐 쿡쿡쿡 집박는데, 아, 오징어가 올라오다 탔는지, 아니면 좀 씨알 좋은 대치들이 한 마리 물었는지 일단 한번 올려보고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, 대가 안 들립니다. 약 씨알 괜찮은 거 한 마리 정도는 달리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아하, 이 정도 사이즈도 좋습니다. 보십시오. 예, 요거는 약 삼 점 반, 삼 점 반 정도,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예. 일단 한 마리. 예. 예, 또 풀치 한 마리 더. 예, 한 시간 올 때마다, 예, 뭐, 한, 기본이, 지금은, 앞번에도 네 마리, 예, 지금도 일단 네 마리. 예. 예, 지금 갈치 어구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보니까 미끼를 다 쳤습니다. 밑에 바늘 하나만 빼고, 예, 지금 갈치가 입질을 다 했습니다. 또 맛있게, 예, 미끼를 끼워 가지고 이용가리급 갈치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그런데 비가 어북 한 방울씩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아, 이, 이, 조금만 더 비가 오면은, 아, 아, 카메라 촬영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.
예, 오징어 역시 먼저 없습니다. 예, 잠깐 사이에 또 이렇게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예, 예. 예, 아, 이 정도 사이즈만 들고 올라와도 상당히, 예, 뭐 괜찮은 조황이었을 건데, 아, 예, 이게 오늘 그나마 씨알 볼만한 거, 예, 이게 답니다. 둘, 셋, 다섯, 오늘 여덟 마리 정도, 예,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쿨러는 오늘, 예, 한 반쿨 정도는 한 것 같습니다. 씨알이, 예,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. 그리고 오늘 잡은 오징어 여섯 마리 잡았습니다. 오징어 여섯 마리하고 열기 한 마리. 예, 오징어 사이즈가, 예, 적습니다. 찜용으로 딱 좋을 만한 사이즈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제 시간이, 예, 약 한 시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지금 다른 거는 제가 정리를 다 했습니다. 이제 아, 예, 지금 두불채비 하다 이제 이거 올리면은 또 하나 정리하고 한 개씩 한 개씩 정리하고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영상이, 예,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예, 알람 설정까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니까 옆에 한 분 한 분씩 이렇게 또 정리를 하고 계십니다. 예, 고기가 오늘 뭐 새벽에 좀 나오면은 선장님께서 뭐 여섯 시고 일곱 시고 한다 그랬는데 아마 고기, 고기가 그렇게 나올 분위기는 아닙니다. 보니까 씨알도 좀 자르주고. 예, 오늘 영상은, 예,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은 또 더 좋은, 예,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아하. 그 이런 게 한 시간에 한 마리 정도씩은 올라와 줘야 되는데. 예.
예, 오늘도 예, 낚시를 마치고 와서 이 떡국 예, 한 그릇 먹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